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욥기서 강해 계속됩니다. 욥기서를 나가면서 어, 고난당한 자의 그 심령을 우리가 헤아리고 또 내 고난당한 것을 주님 앞에 아뢰 수 있는 지혜, 그리고 주위에 고난당한 자와 함께할 수 있는, 공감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참으로 삶의 지혜로서 가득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욥기서 오 장 전체를 나누겠지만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팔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에서부터 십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입을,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우리가 욥기를 읽어가면서 이렇게 맞이하는 어려움 중에 하나는요, 이 욥의 친구들과 욥의 대화상에서 어떠한 잘못된 것을 잘 찾을 수 없기 때문에 도가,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이들의 다, 대화 안에서 모순됨이 무엇인지 찾기가 굉장히 난해하다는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의 말은요, 교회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안에서 어디에서나 누구에게서나 들을 수 있는 친숙한 신앙의 용어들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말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극심한 고난을 당한 성도 앞에서 예수 외에 하나님의 까닭없이 고난을 당한 자가 어디 있겠느냐? 고난을 당하면서 그것을 하나님 탓을 할 수가 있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 가운데 오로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이 합당하다 하는 이러한 욥의 충고들입니다.
우리는 이 욥의 그러한 큰 스토리 안에서 일, 이 장의 욥의 굳건한 신앙이 삼 장 안에서 우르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욥의 진정한 신앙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이미 나누었습니다. 자기와 함께하는 그 친구들 앞에 불같이 터진 욥의 탄식과 자기의 삶의 저주 앞에서 그러한 폭풍 같은 욥의 탄식 앞에서 세 친구들 중 엘리바스가 먼저 입을 엽니다. 엘리바스의 말의 그 요지는 무엇입니까? 내가 축복 가운데 있을 때는 남을 훈계하고 또 때로는 일으키고 권면하더니 그 일이 너에게 닥치니 너희가 놀라고 지금 넘어졌구나 라는 그 따끔한 가시 같은 말을 듣습니다. 그러면서 주시는 말이 뭡니까? 네가 까닭없이 고난을 당하겠느냐? 이른바 율법주의적인 혹은 인과응보적인 그러한 것을 됩니다. 어찌 내가 까닭없이 고난을 받겠느냐? 모든 고난에는 그 이유가 있고 그것이 너로부터 말미암은 것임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이러한 그런 생각과 말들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다 우리 죄값을 받는 것이라. 우리의 당하는 고난에는 바로 나로부터 말미암았다라는 자신에게 대한 적용도 있지만 남을 향한 누군가 교인이 고난을 당했을 적에 저가 그동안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기에 저런 일을 당하는가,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또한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신비한 신앙 체험, 하나님의 영적인 음성을 들었을 적에 그것을 가지고 욥에게 적용을 합니다. 자기의 신비한 체험은 하나님께서 그를 깨닫게 하는 수단일 수는 있어도 그 체험이 남을 향해서 그대로 적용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음성의 주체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언뜻 보면 맞는 것 같지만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믿지 아니하시는가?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미련하게 보시는가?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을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는 것, 또 우리의 미련함을 하나님의 앞에서 고백하는 것 마땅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를 미련하고 믿을 수 없는 존재로 보시는가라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배반할 것을 이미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일을 맡기십니다.
미련한 자를 택하시지만 그들을 지혜롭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미련함과 자신의 그 믿을 수 없음을 고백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시고 생각하신다는 것은 엄연히 다른 말이라는 것입니다. 사 장에 이어서 오 장까지 이어지는 엘리바스의 훈계와 권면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욥은 삼 장을 거쳐서 자신의 묵고 묵은 그런 깊은 절망감과 탄식을 친구들한테 하는데, 그 친구 중에 하나였던 엘리아스는 욥의 분량보다 훨씬 배가 되는 말들을 이제 욥에게 퍼붓기 시작합니다. 욥의 탄식보다 두 배 이상 그를 훈계합니다. 이, 그 분량 자체가 욥에게는 얼마나 부담스럽게 다가가는지 모르겠죠. 사 장에 이어서 오 장에 다다르는 엘리바스의 훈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일 절을 보니까 너는 부르짖어 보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너가 그렇게 우리들한테 탄식해봐야 우리들이 너를 도울 수 있겠느냐? 그런데 욥이 친구들 앞에서 탄식했던 그 모습은 왜 그랬겠습니까? 이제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 자신의 가장 가까운 존재였던 아내마저도 떠났지만 자신의 옆에서 자신의 고통과 함께하며 지켜줬던 친구들 앞에서 누구에게도 꺼낼 수 없는 그러한 탄식과 그러한 절망감을 토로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언어를 들었던 엘리바스와 세 친구들은, 엘리바스를 비롯한 세 친구들은 그러한 욥을 향해서 우리한테 그런 거 얘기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낫지 않냐? 맞는 것 같지만 그 욥, 그 친구들 앞에서 자신의 진솔한 감정을 토로했던 욥에게 그것이 얼마나 또한 상처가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팔 절에 보면은요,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앞에서 탄식하는 대신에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어찌 보면 우리가 하는 많은 신앙의 권면의 패턴 중에 하나가 이렇지 않습니까? 나라면 이렇게 하겠다. 여러분, 이 말에 숨겨진 것은 무엇입니까? 난, 너는 지금 나보다 미련하구나. 그곳에 빠져 있는 것은 뭡니까? 자기의 교만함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엘리바스의 말에 빠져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공감입니다. 여러분, 공감한다. 우리가 영어로는 compassion이라고도 쓰고 또 sympathy라고도 씁니다. compassion이라는 것은, 패션이라는 것은 정열도 되지만 고난도 되지요.
이 compassion은 그 사람의 고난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함께 고난받고 함께 아파하는 것이죠. 물론 이 친구들도 처음에는 욥의 고난 앞에서 함께 재를 뒤집어 쓰고 옷을 찢으며 울부짖으며 함께 공감하고 아파했습니다. 그런데 욥이 먼저 말을 꺼내자 그들도 역시 욥에게 말을 해가면서 어느덧 공감과는 머리, 이렇게 거리가 멀어진 이제는 서로 판단하고 시시비비를 가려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심파티라는 단어도 어떻습니까? 동시에 같은 감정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욥이 지금 자기를 탄식하고 저주하는 것, 물론 그것 자체가 바르지 않게 보일 수는 있어도 그것을 가지고 같은 마음으로 아파할 수 있는 것, 그것이 공감하는 것이고 참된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연인이 연애를 하다가 깊이 사랑을 하다가 이 여자가 자기 직장에서 있었던 일을 남자친구한테 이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자기의 고참이, 자기의 그 선배가 자기를 어떻게 괴롭히는지를 얘기를 하는데, 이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이것을 얘기할 때는 무엇을 바라고 하겠습니까? 그냥 같이 아파해주고 맞장구 쳐주고 자기를 긍정해주기를 원하는데, 이 남자친구가 만약 그 여자친구한테 네가 잘못했으니까 그러지, 그 선배도 오죽하면 그러겠냐라고 하면서 오히려 선배 편을 든다면 이들의 사이가 좋아질 수가 없겠지요. 그 고난당하는 자 앞에서는 그의 감정을 공유해 주는 것이 위로가 되는 것이지, 아무리 틀린 것이라 할지라도 너 그거 틀렸어 라고 지적해 주는 것이 그 마음에 더 깊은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면서도 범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자신이 이 고난당한 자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이성적이다라는 것을 나타내게 된다는 것이죠. 또 엘리바스의 그 반응 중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십칠 절을 보면은요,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그러니까 뭡니까? 그에게 회개하고 그에게 간구하면은 그가 구하고 그가 징계를 거두시고 다시 회복시킬 것이 아니냐. 지금 욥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마지막 이십칠 절을 보면은요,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내가 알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 구절을 보십시오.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내가 알리라. 마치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처럼 이들은 완전히 신적인 자리에서 욥에게 명령하고 또 그렇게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내가 알리라.
하나님의 언어를 사용해서 마치 주님이 제자들을 가르치는 것처럼, 부모가 자녀를 훈계하는 것처럼 어느덧 친구의 관계가 깨어지고 상하 관계로서 뒤바뀌는 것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친구 관계가 아니죠. 이제는 고난당한 자와 그것을 바라보는 그런 재판장의 모습처럼 이들의 관계가 바뀌어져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도 설교자로서 얼마나 많은 반성과 또 도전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항상 주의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한다고 하지만 성도들이 그 말에 얼마나 어, 공감을 할까? 왜 공감을 못할까? 왜 진리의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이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할까? 우리는, 저는 항상 그것을 성도의 부족한 그러한 상태로서만 바라봤는데, 어찌 보면 설교자의 말이 듣는 자에게, 성도들에게 공감의 언어로서 다가서지 않는다면 그 말이 아무리 맞는 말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위로의 말로서, 공감의 말로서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 엘리베스, 엘리바스의 말은요, 구구절절 다 맞는 말 같기도 하지만 욥이 친구들에게 토로한 것은 내 말을 좀 들어달라, 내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좀 알아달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나와 함께 좀 있어달라, 내 편을, 내 손을 좀 잡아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이 그런 탄식과 원망을 시작하자 친구들도 말을 시작하며 욥보다 더 많은 말을 욥에게 퍼붓기 시작합니다. 지금 욥이 필요한 것은 내 말을 좀 들어주기를 원하는데 오히려 친구들로부터 더 많은 소리를 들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이 아닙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왕이 되자마자 구한 것은 듣는 마음, 지혜를 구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부어주신 후에 그 지혜의 대표적인 사건으로 주신 것이 바로 지혜를 주신 이후에 첫 번째 재판입니다. 재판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한 아이를 가지고 두 여인이 서로 자기가 이 아이의 어머니라고, 어미라고 주장을 합니다. 거기에 누구도 증인도 또 증거도 없습니다. 서로가 이 자식은 내 자녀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이 솔로몬의 판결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의 주장이 서로 맞서니 어쩔 수가 없다. 이제는 칼로 그 아이를 베어다가 둘로 나눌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가짜 어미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내 정당성이 좀 드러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친부모는 어떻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양보하겠습니다. 그것이 저 아이를 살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무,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 것입니까? 거짓 어미는 그러자고 하고 친어미는 차라리 내가 양보하겠다고 합니다. 왜? 시시비비를, 자기의 옳은 것을 주장, 그, 드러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아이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사랑이고 그것이 곧 지혜라고 솔로몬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엘리바스의 말은 옳은 것 같지만 욥을 일으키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말도 자세히 따져보면은 거짓과 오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신앙의 말로 표현된 것 같지만 거기에는 자기의 교만함이 있고 판단함이 있고 욥에게 대한 아무런 긍휼함과 공감이 사라져 버려 있습니다. 고난당한 자, 상처 입은 자에게는요, 옳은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이 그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옳은 말보다 더 지혜로운 것은 같이 아파하는 가지고 그 감정을 같이 느껴주는 것이 더 큰 위로고 그 말이, 그 태도가 그 상대방을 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엘리바스의 말에 대한 욥의 반응이 내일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 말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고난당한 자가 받을 수 있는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그에게 참 위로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를 일으킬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러한 삶의 지혜를 같이 깨달아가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욥기서 오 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 현장에서, 신앙의 현장에서, 혹은 우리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서 많은 고난당한 자, 상처 입은 자, 그리고 친히 우리가 고난당하고 상처 입을 적에 무엇이 그들을 구하는가, 일으키는가, 생명을 주는가, 참된 위로가 되는가, 우리가 엘리바스의 말을 통해서 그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때로 상대방을 일으키지 못하고 넘어뜨릴 때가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신앙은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 생명을 살리는 것이 무엇인가를 더 깊게 바라보게 되는 구절 구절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내 옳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생명을 구하기 위해 무엇이 참된 사랑인가를 아버지 우리가 바라보고 분별하고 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함께 나눌 찬양은 공감하시네라는 제목의 찬양인데요. 아마도 새로 들으시는 찬양일 것입니다. 욥기서 오 장을 묵상하다가 발견한 곡인데요. 너무나도 은혜로워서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공감하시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아멘.